뭐라고?
에헤이, 아유 진짜. 아유, 야 근데 우리 애쉬를 인간적으로 뺐네? 메이로. 이 개새끼. 어쩌고 장난하나.
밀어붙이자고요. 알았어요. 확인했어요. 화물을 막아요. 밀어붙이자고요.
야! 아! 어? 아. 한조 걸린다? 야!
왜 나만 계속 자기냐 씨발 새끼야.
이게 자네? 이게 잡네? 라임 지렸다. 뭐 더 걸렸는데? <laughs> 야, 진짜 그렇게까지 살고 싶었냐, 루시오야? 테이저광 정상수.
반말하지 말아니.
와, 정상수다, 정상수.
아이 씨발.
잠깐만, 난 아니네. 으아! 응, 두 개야? <laughs> 두 개지롱 충격지뢰는? 야, 힐 줘. 야, 힐 줘. 힐 줘, 아나야. 힐 달라고. 힐 달라. 왜?
아, 2층 한번 뛸까?
아, 보였구나.
따라와.
으아, 나이스! 어, 나이스! 야, 상대 아나가 마이크 안 써서 다행이다.
또 2층에 애쉬 있어요. 나 못 가요.
우와! 우와, 죽을 뻔했어! 하나 뒤에 있다. 민스 뭐하냐 저거? 야, 매드 무비 찍으라 그러냐? 그거 아무나 못해! 이렇게 해야지 매드 무비는. 씨발! 죽어! 1대1이다. 아. 아! <laughs> 안 돼? <laughs> 내가 졌다. 내가 졌으니까 그만! 윈자라면 죽어도 안 하지? 알았어, 바꿔줄게, 바꿔줄게. 오리사로. 어.
이런 천하의 씨발놈을 봤나?
<laughs> 결국은
이런 천.
안돼, 겐지야! 겐지야! Oh my god! 아니, 좀 적당히 끌려! 조졌다. 야, 버틴다!
적응성 회로 가동.
어, 설마. 야, 살려줘! 고마워, 브리기테야! <laughs> 뭐야, 방금? 방금 뭐가 뛰었는데? 뭐였지? <laughs> 잠깐만, 방금 뭐가 방금 띠용 했는데? 어딨어? 일로와, 일로와! 아! 아니, 트레 뒤 좀 봐! 아니, 얘 왜 뒤를 안 봐? 어? 겐지 뭐야? 여기서 궁을 쓰고 따라란 따라란 따다드다. <laughs> 겐지야, 안돼!
영웅님, 일어나세요.
뒤에 트레 있는데. 뒤에 2층. 우리 하나 케어하면서 해요. 따로 케어하면서. 우리 하나 죽겠다. 아이고.
우리 안 와, 우리 안 왔어. 피가 관리해야 돼, 피 관리해야 돼. 어, 나이스.
닥쳐, 개씨발 벌레 새끼야. 가로치고 장난.
야탄의 사이에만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나는 뒤에 장난 붙이면 다 괜찮아질 줄 알았지.